안녕하세요, 이성입니다. 이번에 오늘 오전 2시죠. 오늘 오전 2시부터 마인크래프트 Window10 에디션 RTX, 즉 레이 트레이싱 모드가 나왔죠. 그거 적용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적용 방법이 지금 막 분포가 돼 있지 않고 막 조금 복잡하게 돼 있어요. 그래갖고 이게 그냥 베타 신청하고 되는 게 아니라 베타에서도 또 설정을 해야 돼갖고 이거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모바일 BE는 안되고요. 배달 에디션, Window10 에디션이 배달 에디션이지. 아무튼 PE는 안되고 포켓 에디션은 안되고 Window10 JAVA 에디션도 안돼요. 오직 Window10 버전만 됩니다. 한번 봐보도록 하죠. 일단 저도 지금 다운을 받고 있는 상태라서, 자, 엑스박스 참가자 허브라고 검색을 해주시면 이렇게 나올 거예요. 이걸 눌러주세요. 그리고 설치를 해줍니다. 참고로 여긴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예요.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고 여기 들어오시고 엑스박스 참가자 허브 검색하셔서 까시면 돼요. 깔고 실행을 하신 뒤에 자, 이렇게 들어와 주실 거예요. 일단 주의사항은 마크하고 버전이 똑같아야 돼요. 마크에 있는 계정하고 실제 엑스박스 참가자 허브 계정하고 스토어 계정하고 세 개가 완전히 똑같아야 된다는 점, 그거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참가자 콘테스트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나오실 거예요. 그리고 이거 누르시고 그 다음 참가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참가가 되겠죠. 그 상태에서 이렇게 관리와 스토어의 표시가 나올 거예요. 관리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기존의 윈도우 10용 마인크래프트에서 여기 RTX 베타라는 게 추가됐어요. 이걸 누르시고 완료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끝나요. 그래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주의사항 같은 경우 마인크래프트만 이제 업데이트 되면 안 되고요. 그래, 엔비디아 그래픽카드 있잖아요. 엔비디아 RTX 시리즈만 됩니다. RTX 시리즈만 되고 GTX 시리즈는 절대 안 됩니다. 그 이외의 시리즈도 절대 안 되고 RTX만 가능합니다. 이렇게 엔비디아 그래픽 익스프레스를 들어가 줍니다. 자, 그러면 여기 드라이버에 하나 업데이트가 떠 있을 거예요. 항상 최신 버전을 해주시면 될 텐데, 자, 뜰 거예요. 자, 이렇게 지금 마인크래프트 RTX 나왔고 이렇게 홍보로도 나오고 있어요. 이거 업데이트 받으러 나올 겁니다. 이거 업데이트 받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그러면 윈도우 10 에디션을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RTX 메뉴가 생기실 거예요. 그럼 된 겁니다. 네, 그럼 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것만 업데이트 돼 있으면 안 되고요. 윈도우 버전도 업데이트가 돼 있어야 돼요. 윈도우 10 업데이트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정상적으로 될 겁니다. 자, 저도 지금 다운받고 있는 거라 지금 매우 기대가 돼요. 마크 같은 경우 shader라고 볼 수도 있죠. 이 쉐이더 같은 경우 PC보다 훨씬 더 뛰어넘기 때문에 그래픽카드가 좋아도 프레임이 얼마 안 나와요. 마크, 컴퓨터 마크 JAVA 에디션 중에서도 최상위라고 할 수 있는 그런 shader들보다도 훨씬 이제 퀄리티가 좋기 때문에 확실히 기대가 됩니다. 제가 쉐이더 덕후인 거 아시잖아요. 이제 방송으로도 모바일 마크를 할 그런 게 나오긴 했네요, 명문. 근데 멀티가 안 돼요, 참고로. 멀티가 안 됩니다. 베타 같은 경우 멀티를 지원하지 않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지금 베타이기 때문에 충돌이라든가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멀티를 지원하지 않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갖고 멀티는 잠시 접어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 다운받고 올게요. 뿅. 자, 드디어 RTX 베타가 나왔습니다. 드디어 나왔어요. 자, 한번 봐보도록 하죠. 일단 제 캐릭터를 <laughs> 되찾고, 지금 제 스킨이 날라갔고 <laughs> 지금 없는데 일단 음악 끄고, 자, 여기 보시면 추가가 됐어요, 메뉴가. 그쵸, 메뉴가 추가됐습니다. 이게 뭐라 적혀있지? resource pack을 적용하라는 것 같네요. 저도 자세히 몰라요, 이거. <laughs> 일단 RTX 관련된 건 다 다운을 받도록 할게요. 다운을 받아도 상관이 없어요. 일단 이게 제가 한번 봤었거든요. 이 RTX 표시 아무 마인크래프트에서나 뜬 게 아니고 RTX 버전에 이제 맞는 것만 뜨더라고요. 한번 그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가능한지 봐보도록 하죠. 그냥은 안 되는 것 같고 이런 템플릿을 통해서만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한번 봐보도록 할까요? resource pack에 그렇네요, 여기. 그쵸? RTX resource pack이라고 적혀있는 그런 것만 되는 것 같아요. 오, 뭐야. 자, 지금 들어와 봤습니다. 와, <laughs> 미친 거 아닙니까 이거? 와, 이게, 야, 여기까지 일단 한번 보여드렸고요. 이 이상부터는 이제 따로 제가 생방송을 찍어서 할 거기 때문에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